한 달 반쯤 전의 일이었던가? 인스타그램을 통해 우연히 알게 된 북스테이 단순한 진심. 호기심이 생겨 검색을 해보았더니 체크인 오전 아홉 시, 체크아웃 오후 다섯 시? 나는 내 눈을 의심하고 다시 돌아가 읽어보았다. 내가 잘못 읽은 게 아니었다. 이게 뭐지? 공간지기가 북스테이를 설명하는 긴 글을 찬찬히 읽었다. 그들의 공간에 내가 함께 지내는 것이었다. 최소 이 박을 머물 때 예약이 가능하다. 비용? 공간지기인 하윤 씨와 현우 씨는 그것을 후원금이라고 표현했다. 미니멀한 삶을 지향하고 향후 산촌에 집을 지으려는 자신들의 꿈을 응원하는 후원금. 하윤 씨와 현우 씨의 꿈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형편에 맞게 만족한 만큼 입금하란다. 투명하고 맑은 기운이 전해지는 글이었다. 보다 미니멀한 삶을 위해 북스테이를 유월까지만 운영하고 공간을 정리한다는 글을 읽자마자 나는 마음이 바빠졌다. 가야겠어, 그곳으로. 서둘러 문의를 하고 나의 일정이 아니라 단순한 진심의 일정에 맞춰 다른 여행지 때문이 아니라 그곳에 머물기 위해서 공간을 예약하고 차편을 예약했다. 그리고 드디어 떠난다. 침대에 누워 창문에 달린 커튼을 본다. 바람이 지나는 모습이 보인다. 이따금 우는 새소리, 골목을 지나는 자동차 소리, 아무도 나를 방해하지 않는 시간. 평화롭다.
여행지에 오면 그곳의 로컬 책방을 들르곤 한다. 오늘 방문한 곳은 서호책방. 아파트 상가 한쪽에 자리 잡은 아늑한 곳이다. 모카포트에 만들어주시는 커피를 주문하고 책장을 둘러본다. 오늘은 또 어떤 책과 인연이 될까? 딱지가 붙은 책은 자유롭게 읽어도 되는 책. 딱지가 붙지 않은 책은 판매되는 책이다. 모든 책에는 곱게 비닐 커버가 씌워져 있었다. 책에 대한 책방지기의 마음이 느껴져 나 역시 조심스레 책장을 넘겨본다. 김진영 작가의 이별의 푸카를 집어들고 계산대로 향했다. 책방지기님은 작가의 또 다른 책 아침의 피아노를 함께 추천해 주신다. 아침의 피아노에는 딱지가 붙어 있었다. 구입한 책은 두고 추천해 주신 책을 읽기 시작한다. 마음이 너무 무거운 건 이미 지나가서 무게도 없는 것들에 대한 미련 때문이었다. 너무 가벼운 것 또한 아직 오지 않아서 무게 없는 것들에 대한 욕망 때문이었다. 제 무게를 찾으면 마음은 관대해지고 관대하면 당당해진다. 환자의 주체적 삶은 특별한 사랑의 삶을 닮았다. 두 사람을 똑같이 사랑하는 정상적인 더블 러브 게임의 삶. 두 삶 모두에게 성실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 불가능한 성실성은 오로지 두 삶의 정연한 분리를 통해서만 성취할 수 있다. 일상의 삶을 살 때 환자의 삶은 단호히 망각되어야 한다. 환자의 삶과 마주할 때 일상의 삶은 또한 단호하게 차단되어야 한다. 두 삶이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는 일 없이 늘 조용하고 무사하게.
인간은 무화과다. 인간은 무르익어 죽는다. 온 세상이 가을이고 하늘은 맑으며 오후의 시간이다. 짜라투스트라. 왜 기억하는가? 그건 망각하기 위해서다. 왜 쓰는가? 그건 지우기 위해서다. 왜 망각하고 지우려 하는가? 그건 새로운 삶들을 기록하기 위해서다. 레닌은 말했다고 한다. 모든 이론은 회색이다. 오직 저 종려나무만이 푸르다. 살아가는 일, 그것은 끊임없이 나를 만나러 가는 일입니다. 잡힐 듯 잡히지 않고 저만큼 앞서 뒷모습을 보이고 걷는 나. 나는 매일 나를 만나러 갑니다.